어떤 용어로 우리 많이 쓰이나요? 물론 김혜수 씨를 지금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스타일이라는 어떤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엣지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됐었어요. 근데 사실은 엣지라는 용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 용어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갤럭시 7 엣지부터 시작해서 엣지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모서리, 날카로움, 뾰족함. 그렇죠. 예. 그렇죠. 탁구 용어. 맞아요. 짝퉁 홍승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 엣지, 그러니까 이 의미를 우리가 이미지적인 어떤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의미를 보자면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각이 잡힌 멋스러움이다. 그렇다면 과연 개개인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분명한 그 각이 잡힌 멋스러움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죠? 오늘의 키워드는 사실은 엣지라는 키워드가 있지만 그 안에는 브랜딩이라는 키워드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이 엣지와 브랜딩은 굉장히 연관성이 있죠. 자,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김혜수 씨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근데 김혜수 하면 그렇죠? glamorous하고 또 뭐 뭔가 각 잡힌 그런 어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오늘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할 건데, 그렇다면 이 엣지 있는 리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리더분들이시잖아요. 그렇죠? 특징적인 것들을 한번 골라봤어요. 엣지, 유니크하고 독특하다. 사실은 엣지라는 키워드가 나오기 이전에 사실은 유니크하다는 표현을 썼었어요. 그 이전에는. 근데 이 표현이 엣지라는 표현으로 스타일을 통해, 그 스타일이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사용이 되어지기 시작한 거죠. 유니크하고 독특하다. 그죠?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우리 브랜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굳이 브랜딩이 각자 다 필요하시잖아요. 각자의 업무에 있어서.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실 핵심적인 게 바로 뭔가요? 독특함이죠. 차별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엣지의 세계. 제가 막 찾아봤어요. 최근에 엣지 있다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나온 사진들이에요. 이것들이. 자, 그러면 한번 다 봐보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뭐 유재석 씨도 있고 뭐 이렇게 쭉 있죠? 어떠한 것을 지칭해서 엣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유재석 씨 같은 건 뭘 보고 지금 엣지 있다라고 보는 걸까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나와 있죠.
지금 손을 올리고 손인사하는 손짓, 그리고 발짓, 손길, 그리고 입장하는 것, 하트 모양, 자세, 착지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우리 비언어적으로 표현하는 어떤 행동들, 이런 것들도 모두 엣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리더분들, 과연 내가 이런 눈빛과 손짓과 태도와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가? <laughs> 자, 그러면 엣지 있는 리더가 갖추어야 할 이미지는 과연 무엇이냐? 나라는 사람이 옷을 걸치는 것도, 그리고 어딘가를 향해 가는 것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어떤 스스로 결정하시고 선택한 지금의 나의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거고요. 의사결정의 주체자는 바로 나인데, 나라는 사람에게 주변 상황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퍼스널 이미지가 필요해요. 그죠? 각자의 직업적인 것들. 그렇죠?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개개인의 퍼스널 이미지는 다 조금씩 다 다를 수 있는데, 이 안에 우리가 브랜딩이라는 어떤 관점에서 이야기를 할 때 바로 자기다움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다 똑같을 수 없잖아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얼굴이 다 다르듯이, 각자의 직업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르듯이 자기다움이 필요하다는 건데, 이 자기다움이라는 것은 결국 자기를 스스로 편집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럼 자기 편집 능력은 뭐죠? 아까 앞단에서 이제 그 강의를 해주신 분께서 curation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 결국에는 curating하는 능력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스로 선택하는 삶, 스스로 만들어가는 삶. 그렇죠? 유행을 따라가고 트렌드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어울리는 것을 착장하고 나한테 어울리는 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는 능력. 이게 자기 편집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 내가 내일 풍가풍가 강의를 들으러 갈 거지. 그렇다면 어떤 어떤 사람들이 올 거야. 그럼 내가 이 사람들과 명함을 주고 받을 것이고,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을 좀 더 인식시키고 더 확장된 관계로서 나를 만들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당연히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죠. 그죠? 그게 이제 출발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일을 해낼 것인가가 핵심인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옷장 문을 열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스타일은 메시지다. 나라는 사람을 타인에게 내가 생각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로서 우리는 자신의 패션을 활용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패션에 대한 좀 사고를 좀 전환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교육이 가치를 만나다. Connect Value.